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축년 신축월, 임인년 임인월. 이게 무엇인가? 자, 1월, 2월, 3월. 자, 임인년이 밝기는 했어요. 그리고 그런데 자, 1월 달은 지금 아직 2021년 12월인 거죠. 자, 신정은 됐는데 구정이 안 지났잖아요. 그래가지고 1월 달은 2021년도예요. 12월이 아직 마무리가 안 된 겁니다. 자, 그래갖고 2022년 2월 달이 돼야만 1월이 됩니다. 이제 진짜 2022년이 시작된 거죠. 자, 근데 2월도 1월 1일 구정, 다가오는 구정 2월 1일부터가 2022년도 시작이 아니고요. 입춘이라고 해가지고 1월 1일 다음에 한 4일, 5일쯤 후에 입춘이 있어요. 입춘 다음 날부터가 2022년 1월 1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올해까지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내년 2월까지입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내년 2월 한 10일 정도, 2월 5일에서 10일 정도가 지나야만 그 다음 해가 시작되는 것이고, 그 끝은 2월 한 10일 정도 거기까지가 끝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자, 1월, 2월, 3월, 자, 2021년 12월, 자, 신축년 신축월이에요. 1월 달이요. 자, 그리고 2월 달은 임인년 시작됐는데 임인월이야. 그리고 그 다음 달 3월 달요. 양력 임인년 계묘월이야. 이때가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금이라는 것은 두 개가 겹쳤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전체 전 지구에 다 해당됩니다. 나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축년, 신축월, 임인년, 임인월 그 다음날. 그러면 아주 힘들겠구나. 요렇게 알 수가 있죠. 동착되면 실행이 되죠. 그리고 보금이 되면 엎드려서 끙끙 앓는다라는 보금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 앞서서 한 3, 4개월쯤 전에 임인년이 저승사자다. 저승사자가 겹쳤다. 예, 죽는다는 얘기죠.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것을 말을 이미 3, 4개월 전에 했는데 그때 하도 욕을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멤버십 영상으로 돌려놨었죠. 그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분위기였었어요. 사실요. 갑자기 느닷없이 갑자기 1월달 돼가지고 1월달 되어가지고 막 비트코인 폭락하고 주식 폭락하고 또 이자율 막 높아지기 시작하고, 이자율은 8월부터, 작년 8월부터 높아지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미미했고 0.25 올려가지고는 미미했는데 지금 세 차례 인상을 하다 보니까 이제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 1월, 2월, 3월에 2, 3월에 겁나게 힘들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죠. 미리 미리 얘기 드렸습니다. 그것이 자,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FOMC 1월 회의가 끝났어요. 어저께 새벽 4시쯤에 끝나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원래는 금리 인상 테이퍼링을 3월에 끝내고 그 이후에 금리 인상을 세 차례 정도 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그렇게 똑같은데, 사실 그렇게 똑같기는 한데 근데 몇 차례 올릴지는 모르겠다. 요런 내용으로 바뀌었죠. 약간 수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세 차례 아니고 상황 봐가지고 더 올리게 생겼으면 올릴 거야. 요 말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다 죽는 겁니다. 신흥국들 다 죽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지금 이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는 굉장히 욕을 많이 얻어먹어가지고 <laughs> 제가 영상을 많이 찍지 않고 이렇게 조금 시간을 관망하고 있었는데 이제 엠바고가 풀린 것 같아요. 그때는 내가 얘기하면은 욕을 엄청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경금 내년 운세 경금에 왜 경금을 동영상을 멤버십으로 돌렸냐면 제가 멤버십이 몇 명 안 되거든요. 근데 멤버십으로 돌린 이유가 경금에 나쁜 얘기가 거기만 특별히 있는 게 아니라 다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갑을병정 무기경 신임계 내년에는 다 힘들다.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특히 경금이 <laughs> 아이, 안 좋은 소리만 했다고 어떻게나 뭐라고 하시는지. 그래서 내가 돈 벌라고 그 멤버십으로 돌린 게 아니고 욕 좀 <laughs> 들어도 먹으려고 잠깐 옮겨놓은 거예요. 자, 이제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내놔도 아, 이 사람이 참 맞췄네라고 말할 수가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지금 상상할 수도 없는 분위기였어요. 왜냐면 집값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막 사람들이 막 주식 뭐 4천 찍네 5천 찍네 얘기하고 막 이런 분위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면 결판이 안 났었으니까. 폭락론자하고 폭등론자하고 결판이 안 났었던 그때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은 아, 내놔도 욕 안 먹겠다. 분위기가 바뀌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일반 영상으로 돌렸습니다. 자, 이것을 뒷받침해 주는 것이 또 무엇이냐. 자, 2021년에 12월에 2, 2, 2가 세 번, 세 개죠. 2가 세 개죠. 자, 2022년도는 2월이나 12월이 아니라도 2가 3개예요. 2가 3개. 자, 임인년은 2가 3개예요. 자, 게다가 2월이야. 그러면 2가 4개네. 자, 그러면 봐요. 임인년, 임인월은 저승사자야, 저승사자야, 겹쳤어. 뭔가 실행이 되겠네. 어떻게 좋게 나쁘게. 죽음의 랠리죠. 자, 계묘월이야. 그러면은 이제 바뀌었네. 그러면 좀 좋아질까? 자, 이거는 임하고 계는 음과 양만 바뀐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자, 성분은 똑같아요. 자, 인하고 묘는 성분이 똑같아요. 글자만 바뀐 거예요. 음, 양만 바뀐 거예요. 그럼 뭔 얘기다? 똑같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영상에 멤버십 영상으로 돌려놨던 그 영상에 2월, 3월에 굉장히 힘들어질 거라고 나는 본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가오고 있죠. 지금 미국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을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냥 올릴 거야 요렇게 발표만 했어요. 근데도 시장이 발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2021년도에 3200까지 올라갔었죠.
1400까지 떨어졌다가 20년도에 1400까지 떨어졌다가 코로나 직전에 1400까지 떨어졌다가 막 그 부채를 막 갖고 와가지고 달러가 막 양적으로 막 이렇게 완화해가지고 빚이 많이 늘어서 거품이 자산 폭등과 함께 거품이 많이 쌓였었는데 그것이 빚만 남은 거예요. 사실 3200 가던 것이 지금 2600 찍고 있다는 얘기는 600이 날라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빚으로 그것이 양적 완화가 됐었던 건데 그것만 날라간 거야. 그러면은 빚만 남은 겁니다, 이게. 자, 그러면은 자, 2월 달에는 좋아질 게 뭐가 있어요? 지금 1월 달에 FOMC 회의에서 그렇게 발표를 해버렸는데, 자, 2월에는 좋아질 게 뭐가 있습니까? 3월에 다시 회의가 3월에 있습니다. 그러면 2월 달은 바뀌는 게 없습니다. 바뀔 게 없어요. 정말 좋은 글자가 와가지고 바뀌려면 어떻게 되느냐? 바뀌려면 막 그 떠도는 풍문 중에 뭐 긴급하게 회의를 소집해가지고 미 연준에서 다시 회의를 하게 된다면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긴급하게 회의 소집을 한다. 비상 조치를 한다. 이 얘기는 금리 인상 빨리 더 빨리 시작하겠다. 2월에 시작하겠다. 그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거는 악재지 좋은 소식이 될 수가 없고, 자, 3월이면은 2년 동안 미루었던 그 부채 상환 연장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3월까지로 끝낸다고 했잖아요. 3월까지로 끝낸다고 했어요. 미뤄주지 않겠다, 더 이상. 그 상황에서 지금 부채가 너무 많아진 이 상황에서 좋아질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마 엠바고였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얘기들을 했을 때 노출 자체가 되지를 않고 그래가지고 막 조금 핍박을 좀 받았는데, 자, 지금은 이제 엠바고가 풀린 거죠. 왜냐? 이미 금리 인상이 됐고, 한국은행에서도 금리 인상이 벌써 3차례가 일어났고, 금리 인상이 됐고, 주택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또 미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해버렸고, 주식시장도 이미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좋아질 건 없어요. 은행에서도 DSR 시작하고 대출 쪼이기 시작하고 1금융권에서는 빌려주지도 않고 높은 이자로 받겠다라는 것이죠. 이게 낚시인데요. 물고기를 잡을 때 밥을 주려고 준 게 아니에요. 사실 너의 몸을 통째로 내놔라 해가지고 그걸 먹으면, 미끼를 물면 내 목숨을 내놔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통째로 잡아먹지 않고 잡았는데 너는 그냥 나의 아바타다. 이제 돈 벌어가지고 나한테 다 가지고 와. 요렇게 우리 인간들은 뭘 제일 좋아하냐. 끊임없는 이익 창출을 매우 좋아합니다. 끊임없는 이익 창출이 굉장히 매력적인 거죠. 그래서 월세 같은 거 우리 인간들 되게 좋아하죠. 죽는 날까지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거, 이자, 월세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이가 이렇게 겹치잖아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를 뭐라고 했냐. 2022년이 이민 말고도 이렇게 조금 저기 한 게 뭐냐면 이가 겹친 거예요. 이가 세 개가 겹쳐버렸던 2022년이 좋을 수가 없어요. 이는 깐깐하고 까탈스럽고 그리고 의심이 너무나 많고 결과가 좀 안 좋아요. 이게 이가요. 이라는 숫자 자체가. 근데 좋은 점은 뭐냐? 좋은 점은 의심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꼼꼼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센치를 딱딱 재가지고 꼼꼼하게 하는 부분은 있는데 매우 까탈스러워서 되게 이렇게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숫자입니다. 저에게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데 2가 3개나 겹쳤거든요. 숨 막혀요. 숨 막히는 거죠. 자, 그래서 1월, 2월, 3월에 굉장히 조금 힘든 시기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이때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겠지만, 자, 북극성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북극성들은 돈을 모아놓습니다. 굉장히 평소에 근검절약하기 때문에 북극성들은 여유 자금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때 뭐 해야 되겠어요? 이때 주식 폭락하면 그때 주식 사면 되겠지. 그죠? 포트폴리오를 짜십시오. 환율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근데 환율은 완전히 폭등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한 1500선에서 멈출 것이냐. 완전 폭등은 어렵다고 봐요. 왜냐? 미국에서 이미 이자 내고 빌려가 이랬잖아요. 그럼 이자 내고 빌려가려면, 달러를 빌려가려면 그러면 너무 많이 치순 상황에서는 이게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또 예외 상황이에요. 왜냐면 다른 나라들은 부채를 많이 안 늘렸으면 그래도 조금 나설 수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빚을 너무나 많이 냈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 화폐를 살려줄 것인가 안 살려줄 것인가, 그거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또 달라집니다. 우리나라 화폐를 살려준다고 하면 높이 폭등한 그 환율에서 바꾸면 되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바꾸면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 돈을 완전히 깨부실 것 같으면, 그렇게 되면 중간에 바꿔서 이득을 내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태를 계속 주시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이미 임인년 일주 분석에 대해서는 전부 다 해놨으니까 해당되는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